자, 13번 홀입니다.
내가 볼 때 얘네 둘도 동반 탈락이다.
김경진 선수. 자, 두 선수 모두 승이 없죠?
네.
네. 승 없는 선수 두 사람. 전환규. 아, 두꺼웠어요.
우측.
두꺼웠어요. 옆집 가죠?
우측.
네.
그린 입구.
아, 잘 쳤어.
네, 괜찮습니다.
하지만 전환규 선수가 아까 도착해서 연습했던 걸 생각하면 사람 됐어요, 지금. 네. 사람처럼 볼 치고 있습니다.
야, 환규는 근육이 아깝다, 근육이.
김경진.
황규야. 황규야 254로 맞.
김경진. 김경진.
야, 굴러서 올라가냐, 굴러서?
굴러서.
하지만 37m 남겨놨습니다. 지저분한 경기, 쉬어가는 경기죠. 자, 13번 홀. 김경진 선수 다시.
김경진 네.
근육이 아깝다.
7m.
잠깐만, 루트 2에 피타고라스 둘이 합쳐 하나가 되니까.
갑자기 또 화가 나는 느낌이죠? 저렇게 입고 있으니까.
예, 형님?
황규 너는 지금부터 무조건 이겨야 돼 다.
그렇죠.
계산할 것도 없어.
여기서 떨어지면 제가 볼 때는 기회가 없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떨어지면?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김경진.
퍼팅이요?
일단 Apron.
예.
여기?
퍼팅, 퍼팅.
남은 거리 16.6m.
16.6이요.
자, 너무 크면 내리막 퍼팅을 하게 됩니다. 빵규. 근육은 있지만 골프 근육은 하나도 없는 빵규.
몸이 아깝네요.
몸이 아깝다.
좋아요.
오? 뒷땅으로 거리를 조정했죠? 많이 갑니다. 자, 이거는 쉬어가는 경기니까요. 여러분들 잠깐 쉬세요.
네.
네.
동반 탈락이네. 보기 동반 탈락.
그렇죠.
한 명은 더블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저희가 이 조편성 경기를 시작해서 진짜 처음으로 하나도 긴장감 없고 웃기지 않은 홀이에요, 지금.
네.
13번. 이거 굉장히 빠르게 지나갈 수 있어요.
베스트, 베스트.
아니, 방금 저 옷 왜 입고 온 거야?
빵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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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빵빵, 빵 나가버려, 빵빵 나가버립니다.
이러면 김경진.
자, 이러면 레이디티 반란 일어나나요? 레이디티 반란?
퍼터 매우 빠릅니다.
아니죠. 내가 볼 때 더블 동반 탈락.
왜 이렇게 더블 동반 탈락입니까?
더블 동반 탈락.
자, 김경진.
네. 가겠습니다.
5m만 치면 돼요, 5m. 오, 세요, 세요, 세요!
동반 탈락.
아, 잠깐만요. 김경진 다시 쳐야 될 수 있어요. 김경진 다시 쳐야 됩니다.
너 차, 너 차, 너 차, 너 차.
죄송합니다. 양파 동반 탈락.
아, 예, 알겠습니다.
양파 동반 탈락.
아니, 매우 빠름이라니까 왜 그러는 거야?
양파 동반 탈락.
내가 1등하면 니네 둘은 무조건 같은 조다.
이번에도 매우 빨라요?
야, 소총 간다.
근육이 아깝다.
어? 이게 들어가?
세죠 이것도.
자, 퇴근하세요, 퇴근하세요, 들어가, 퇴근하세요.
양파 동반 탈락.
김경진 뒤태 진짜 더럽네요.
그렇죠. 옷을 막 구겨놨어요.
어, 좋은데?
잘했어. 와!
이렇게 해서 양파.
과연 붙이면 되는 거냐, 한규.
전중사가 지금
한규는 붙이기만 하면 돼.
이거 몇 미터입니까? 3미터예요?
자, 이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번째요.
4m.
붙이면 되잖아라는 말이 과연 빵규한테도 그렇게 쉬울까요?
저 몇 미터입니까?
4.6m.
써 있잖아.
빵규 앞에 봐요, 앞에.
4.6m.
1.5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한 8m 칩니다.
그거 못하면 가 집에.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태국에서 오르막 상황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ทางขึ้น
반대로 내리막은
ทางลง
종합 골프 채널 골프클럽 H가 만든 태국 골프 투어 검색창에 골프투어 h.com을 검색하세요.
아, 약했죠? 하지만 자, 이렇게 해서 빵규 지저분하게 1승 추가합니다.
빵규.
자, 빵규 14번 홀 말도 안 되게 2승 도전합니다.
야, 여기 엄청 가깝다. 근데 해저드가 있다 중간에.
자, 이거 짧은 홀입니다. 250m밖에 안 되는 홀이에요.
아, one on 도전.
해저드 넘기면 one on 된다.
그렇죠. 여기 one on.
잠깐만.
One on입니다. One on.
이제 기회가 없는데 나는 이 위치면.
빵규 14번 홀.
치는 거 봐서.
티샷. 오! 힘이 많이 빠졌어요. 잘 쳤어요. Good shot. 와!
빵규 정도는 목장갑으로 제가 이겨야겠습니다. 목장갑.
혼 좀 나와야 정신 차려야죠. 혼 좀 나와야죠.
서울과 강원의 싸움이죠 지금.
목장갑이-
서울과 강원의 싸움.
일단 김완기 선수가 어쨌건 앞전에 3승을 일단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목장갑 뭐예요?
지금 자체 핸디캡.
아, 페피네. 깔맞췄네, 페피.
저분 빨간 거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똑바로.
자, 김완기, 아, 저 잠깐만요. 혹시 one on 노리십니까?
예.
잘 됐습니다. 이런 늪에 빠져줘야 됩니다. 그렇죠. 홍제 준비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부터 떨어지면 10%를 못 남아요.
떨린다. 가자, 옆으로! 김프로가 아니라 옆으로! 옆으로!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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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바람! 뒷바람! 야! 죽을 뻔했어!
뒷바람 못 봤어.
아니, 뒷바람이라 더 날아갔어야 되는데 지금 사는 거예요.
진짜 바람 없었으면은 빠질 뻔했어요.
그렇죠.
네.
아, 지금 빵규에게 또 좋은 기운이 들어가고 있어요.
한 팀만 동반 탈락하면
빵규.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볍게.
네, 힘이 좀 전 티샷이 굉장히 힘이 진짜 안 들어갔어요.
제가 봤을 때 황규는 중간 우물에 빠집니다. 우물에.
가볍게 떨구기만 하면 돼요.
네.
빵규!
저 쓸데없는 근육은 딴 데 써야 돼요. 골프에 쓰면 안 됩니다. 네, 늪에 빠졌죠.
해저드 무렵 거리에 나와. 해저드 무렵 거리에 나와.
그게 왜 이래요? 깜짝 놀랐어.
해저드 무렵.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빵규 돌아가라.
자, 네 번째 샷. 좋아요.
오, 괜찮아.
이건 잘 잡아챘어요. 지금 보면 본능적으로 잡아챈 거예요, 지금. 아니었으면 또 앞에 빠질 뻔했어요.
안 갈 것 같다는 두려움이 있어요.
예, 예.
네.
자, 김완기.
이렇게 되면 공짜로 한올 먹게 되죠, 김완기.
그렇죠.
네.
자, 김완기 선수가 지금부터 간다라고 하면 자, 볼까요?
네.
오. 결승에서 고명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남은 홀은 4홀이고요.
여기서 해저드는 가능성 없나요?
네, 없습니다. 아니, 해저드는 괜찮은데 해저드 빵규가 가능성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완기.
아, 이제 풀렸어요.
나쁘지 않아요?
제가 왜 칩 샷 넣으면 되는 거 아닐까? 칩 샷?
일단 넣고 말씀하세요. 넣고. 네, 일단 넣고.
아니, 너도 뭐. 넣으셔도. 저기 빵규 씨, 아, 이거 지금 긴장감 사라진 홀이니까요. 네, 빨리
황규 씨 러프, 러프, 러프.
여기서 다시 해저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빵규. 네.
빵규.
오, 나이스.
아니에요.
아, 왜 안 내려가?
이거 화난 거야 지금?
근데 사실 1승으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환규 선수는 더 이상의 기회가 없을 가능성이
맞아요. 황규 백 정리하고 있습니다.
진짜 택시 좀 불러주세요.
이거 뭐 이거 셀 것 같아.
어?
서드 샷.
여기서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프로님 좋아요. 역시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프로.
그럼 짧게 치겠죠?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짧아지죠? 짧아지죠? 짧아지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동반 탈락한다.
황규 네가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우리는 동기야.
넣으면 돼.
아, 넣으면 돼?
저 사람도 옷 저렇게 갖추는 만큼 멘탈 좀 갖춰야 될 필요가 있네요.
왼쪽으로.
귀가 이만큼 열려 있어.
빵규 더블 샷.
늘것 같아. 한
넣으면 모릅니다.
아, 진짜요? 난 알 것 같은데.
내리막도 있어요.
한 3m만 쳐.
정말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됐어.
봤어요. 봤어요. 됐어. 나이스!
소름 돋는다. 소름 돋는다. 소름 돋는다.
자, 만약에 이거 진짜 만약인데 정말 정말 만약인데
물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 몰라요. 몰라. 김완기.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김완기 얼굴 빨개졌어.
나는 동기야 동반 탈락 갑시다.
야, 이 멘탈.
아니야, 그러면은
아, 얼굴 빨개졌어. 진짜 빨개졌어.
끝났네. 나는 끝났네.
나는 끝났네. 자, 이거 빼먹으면 진짜 끝납니다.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아.
자, 이렇게 해서 김완기 선수 15번 홀에 진출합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매치. 세 번째 맞대결. 네. 장홍제와 김완기.
김완기 파3. 엄청 신중하게 쳤어요, 지금.
잘 들어갔어요. 채는 잘 들어갔어요.
네, 잘 들어갔어요.
네, 채는 잘 들어갔어요. 아,
아, 나이스. 이 정도면 뭐 좋아요, 김완기.
근데 아이언은 지금 치는 거 보니까 홍제가 똑바로 갑니다. 아이언.
네, 맞아, 맞아요.
네.
거리만 조절하면.
네, 똑바로 가요.
저기 홍제 씨, 홍제 씨. 네? 왼쪽 한 두 칸만. 일단 올려, 일단 올려.
그것 때문에 더 헷갈려.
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하나 더 누르지. 아, 응원하고 싶어.
바람 불어와.
혼자 와가지고 얼마나 좀 외롭겠어요.
장홍제 잘 들어갔어요.
오?
잘 들어갔어요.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아까도 클럽이 컸잖아요. 아까도. 몇 번이에요, 몇 번?
홍제야, 네가 지금 거리를 못 맞추네.
홍제 씨 몇 번? 8번이요. 너무 크죠. 130인데.
잘 쳤는데.
9번 쳐야지, 9번.
근데 잘 친다, 방향이.
야, 저 중학교 때까지 야구했잖아.
아, 진짜로?
어, 선출.
우리 18m?
뒷땅이 난.
아, 이게
라인을 타고, 라인을 타고, 라인을 타고, 아, 앞에서입니다.
이게 들어!
나쁘지 않아요. 자, 동반 탈락할 수 있어요.
동반 탈락이다.
지금 왜냐면 김완기 선수가 꽤 먼 거리입니다. 내가 볼 때 버디 아니면 안정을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신동수, 오정태, 임준혁.
자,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부터 동반 탈락 나오면 무조건 사고예요.
못 넣으면 우승 후보 김완기 떨어집니다.
네, 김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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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버디 김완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여러분들 안 좋아, 지금.
왕님, 채 정리하겠습니다. 채 정리.
자,
장홍제 아깝지만 나이스 파. 자, 장홍제 선수가 비록 졌지만 지금 분명히 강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홍제.
결국엔 지금 장홍제 선수가 본인의 어떤 스윙을 못 믿어서 좀 크게 잡는 거예요.
네. 네네네네.
조금만 연습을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남은 홀은 세 홀.
자, 김완기 티샷.
김완기 잘 들어갔어요.
오, 좋아. 오! 이거 해저드 되게 가까이 있어요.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하지만 네, 안전하게.
이러면
5번 쳤으면
전략적인 티샷이
이러면 승부 보는 거죠, 남자가.
먹힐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제가 볼 때 제가 하나 예언할까요? 예언. 신동수 여기서 오비 나오면 일부러 욕하고 레드카드 받고 집에 갑니다.
<laughs> 일부러.
가게 갑니다.
가게 갑니다. 가게.
가게 갑니다.
아, 우리 육부장님이 안 나오셔가지고.
왜냐면 지금 저 친구 머릿속에 좀 그밖에 없거든요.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 신동수.
과연?
승부!
좋아요.
들어왔어요. 해저드가 넘어가고.
근데 오비
오비 방향으로.
근데 오비
오비 방향으로.
근데 오비
오비 방향으로.
근데 오비
오비 방향으로.
오비로 가고 있는데
오비.
신동수 다시 한번 오비 갑니다. <laughs> 깔끔하게.
티박스에서
아!
모아.
내보내고 네. 포기하시면 돼요. 아,
이제 good shot. 이제 good shot. 이거였죠.
아니 근데 이게 넘길 수 있는 거거든 원래.
자, 이렇게 해서
아, 넘기도 되는 거거든.
지금까지 최다승입니다.
네.
김완기 6승이에요. 김완기. 나이스 파. 이렇게 해서 김완기 17번 홀에 진출하고요. 여기서 오정태를 만납니다.
네.
와, 이것도 빅매치다.
네, 김완기 티샷.
김완기. 땡겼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로우 걸렸어요. 드로우 걸렸어요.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야, 김완기.
러프.
강자는 강자예요, 김완기.
다시 풀렸어요 지금.
얼굴 보여줘야지.
18홀에서 동반 탈락되면 어떻게 돼요?
19홀에 그 나머지 두 분이 올라옵니다. 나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그래서. 자, 17번 홀 오정태 티샷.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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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정태. 됐어요. 뭐가 됐는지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판단하세요. 오정태. 너무 쉬웠어요.
김완기 아주 많이 쳤어요. 승도 많고. 나이스! 김완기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결승 진출합니다. 자, 김완기 선수 만약에 여기서 드라이버를 놓는다면 창피하죠.
아, 그렇죠. 남잔데.
이 홀이 지금 김완기 선수 드라이버 캐리거리에 해저드가 있어서
네, 그러니까 딱 죽는 거리예요.
쉽지가 않아요.
해저드 무렵 티 박스에 나가 오비를 날렸지. 세컨 샷도 왼쪽으로 가서 오비를 날렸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러면 정말 동반 탈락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뒤에서 들으니까 짜증나.
자, 살리기만 하면.
아, 짜증.
잠깐만요.
살리기만 하면.
진심인데 아이언 치셔야 됩니다. 260밖에 안 돼요. 진짜.
살리기만 하면 됩니다.
드라이버 치시는 거.
아, 쳐도 돼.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오늘 드라이버 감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임준혁.
아, 웃기다.
팔만 먼저 가면 됩니다.
아, 레슨 들어갑니까?
또 살았어, 또 심지어. 와.
살아, 살아. 아! 맞고 들어옵니다, 임준혁. 좋아요, 좋아요.
아이언 효과 났네, 아이언 효과.
대박이다.
아, 진짜.
재밌게 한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조용필 선생님.
이거 거의 홀까지 거리가 얼마죠?
조용필 선생님 노래 좀 부탁드릴게요.
세컨 샷 오비 내면 나는야 nice on. 완기가 바운스 바운스 두근데 오비 낼까 겁나.
자, 김완기 선수가 멘탈이 약한 건 사실이고요. 지금 저 노래를 듣고 얼굴이 또 빨개졌어요, 지금.
이거 5번 우드 여기 있잖아.
지금 클럽도 못 찾고 있거든요, 김완기. 오! 야, 김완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제가 볼 때 오비 날릴 수 있습니다, 지금 김완기.
도전. 어차피 준혁이가 1등이 돼도 너 아, 아니야?
자, 이렇게 돼서 임준혁이 만약에 이긴다면 전체 게임의 판도가 바뀔 수가 있어요.
완전히 바뀝니다, 완전히.
주현 선생님 공격, 주현 선생님 공격.
뭐 나도 골프를 테니스를 치는데 막 골프도 맞히고 싶다. 막 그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어이, 잘한다.
김완기!
어! 이거 위험해요.
아니야, 잘 들어갔어.
너무 떴어요. 아니요, 위험해요.
잘 들어갔는데?
위험해요. 해저드.
김완기! 진짜 유리멘탈, 유리멘탈 김완기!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와, 대박.
준혁이가 우승이네.
이게 이래야 방송이 재밌잖아.
아니에요. 당신이 정말 못 쳤어요.
아, 맞다. 준혁이 비교해야 되지. 맞다.
아니, 이제 잘 봐야 돼요. 지금 그린 방향이에요.
잘 봐야 돼요. 해저드 있어, 해저드.
다들 응원을 나를 응원을 안 하네.
그린 방향이라고! 돌리라고.
아, 아니야. 본인은 지금 올리겠다라는 건데 한번 봅시다.
아니야, 올리는 거 아닌데?
오늘 153밖에 안 돼.
이거 봐. 그래서 이게.
이게 막 도와주잖아, 이거를. 나를 도와주는데.
결승이 갑자기 됩니다. 18호. 오? 아, 너무 두꺼웠죠? 올라가라, 올라가라! 임준혁!
Oh my God.
야, 이거 동반 탈락하면 기가 막힙니다.
고명환 전환규.
오늘 밤 주인공은 우리야, 우리야.
김완기 유리멘탈 인증했거든요, 지금. 이 샷도 몰라요.
나이스 샷.
어? 아, 깜짝이야. 뭐가 땡 해.
좀 오바죠?
크죠?
오바죠?
좀 크죠?
오바예요? 오바예요. 지금 긴장했다는 증거죠?
똑같아. Two putt.
아, 이게
자, 긴장했다는 증거예요.
Two putt. 완기 먼저. 완기부터야.
아니야, 나 아니야.
뭐래?
에오. 에오. 에오.
한 클럽 더 보라 그랬나?
김완기 대꾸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한 번 더 조용. 한 클럽 반.
네.
어, 너는 돌려도 되잖아. 아.
지금 거리 맞추기 쉽지 않아요.
지금 그리고 만약에 옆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오버를 하게 되면 많이 내려가요. 김완기. 보기펫?
보기펫?
보기펫? 아니, 좋아요, 좋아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오케이,
자, 이제 붙여. 준혁아, 제발 붙여줘. 준혁이가 넣으면 우승이야.
아니, 이제 준혁이가 지나칠 수도 있지.
자, 지금 임준혁 선수는 그냥 무조건 유리하죠. 붙여도 동반 탈락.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준혁이가 이런
넣으면 우승입니다.
우승해라, 니가.
넣으면 우승.
야, 임준혁 우승 예상이나 있냐 우리가.
붙이면 고명환 전환규.
그렇죠. 붙이면 연장 들어갑니다. 오, 좋은데? 어? 아니야, 좋아.
들어갔다.
좋아.
들어갔다.
좋아.
들어갔다.
오, 좋은데? 어? 아니야, 좋아.
들어갔다.
개그야골프야 개골리그 조편성 경기 임준혁 씨가 우승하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A조 조편성의 권한을 드릴 건데요.
네네.
우선 첫 번째 A조.
저랑 같은 조가 되는 첫 번째 멤버는요. 축하드립니다. 전환규 씨. 전환규 씨.
신동수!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장홍제 씨.
자, 오늘 조편성기가 끝이 났는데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우리 개골리그가 시작이 되는데 뭐 멋있는 분들 모시긴 했지만 저희가 뭐 아직 인증받은 경기도 아니고 네, 아직 뭐 집중받을 수 있는 경기는 아닌데 축하 공연을 해주시고
아, 누가 왔습니까? 진짜? 진짜?
트로트계의 3대 여신.
와, 3녀, 3녀, 3녀.
오늘 축하 공연, 우리의 리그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트로트 가수 조정민 씨가 오셨습니다.
와우. 와우.